여러분 안녕하세요. 바둑꽃입니다. 오늘은 실전에서 반드시 알아두어야 할 수상전의 맥점에 관한 문제로 인사드립니다. 여러분들 실전에서 이미 나왔을 수도 있는 아주 유명한 형태예요. 그래서 오늘 알려드릴 수상전의 맥점을 잘 좀 기억을 해 두셨다가 실전에서 이런 모양이 나올 수 있으니까요. 꼭 네, 언젠가 활용되는 날이 오리라 생각이 됩니다. 자, 흑선으로 백을 잡아야 하는 문제인데요. 지금 현재 중앙에 흑 넉 점이 끊겨서 포위되어 있습니다. 활로가 세 개밖에는 되지 않아서 백을 잡으려면 좀 평범한 수로는 잘 되지 않는데요. 여러분들 실전이라고 한번 가정을 하시고 잠깐 생각 시간 드려보도록 할게요. 지금부터 정답풀이 진행해 볼 텐데요. 그럼 바둑꽃 채널 좋아요, 구독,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러한 모양이 실전에 나온다면 어떻게 대응을 하실까요? 아마 십중팔구 젖힘에 그냥 받아서 둘 확률이 높습니다. 이렇게 받아두었을 때 백이 평범하게 이어서 둔다면 흑에 끊기는 약점을 다음 약점을 엿보고 있지만 흑이 젖힘수로서 수를 바로 조여갑니다. 이제 백의 활로가 늘어나질 않아요. 단수 치면 뒤로 단수 쳐서 돌려서 안 되고요. 이선 쪽을 젖히더라도 단수로 잡히는 형태죠. 그런데 백이 한번 젖혀둔 상태에서 한 점을 이어서 살리는 것이 아니라 이때 수를 늘리는 아주 유명한 맥점이 숨겨져 있습니다. 여러분들 실전에서 이러한 형태가 수상전으로 많이 나오는 모양이에요. 그래서 이럴 때 한번 젖혀서 받아준다면 또다시 반대편을 젖히는 것이 요령인데요. 이렇게 반대편을 젖히고 받아주었을 때 활로가 두 개처럼 보이지만 이미 활로가 늘어났습니다. 수를 메어 볼까요? 그러면 어느 한 곳으로 단수를 치더라도 이었을 때 단수가 되기 때문에 절묘하게 수가 늘어났죠. 네, 이렇게 되면 수 부족으로, 한 수 부족으로 흑이 잡혔습니다.
실전이라면은 아마도 여러분들께서 그냥 일 번으로 막아서 대응을 하실 것 같아요. 평범한 수로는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백의 이 번에 한 번 더 젖혀갔을 때 이제 수가 늘어나는 상황이다라는 거죠. 단순하게 이제 사활을 정답풀이 개념으로 보시지 마시고 이러한 형태를 기억해 두셨다가 실전에서 이제 수상전이 발생을 하면 수를 늘릴 수 있다라는 것을 알고 계시면 좋아요. 이러한 형태 자주 나옵니다. 자, 평범한 수로는 안 됩니다. 일 번으로요. 이때 급소를 찾아야 되는데 급소는 지금 현재 이 선 쪽에서는 잘 보이지가 않습니다. 단수 치면은 끊겨서 안 되고 이쪽을 치더라도 이어서 약점 때문에 양쪽이 맞복이죠. 일선에서 급소를 찾아야 되는데 일선은 바로 치중의 급소입니다. 자, 끊기는 약점이 있죠. 이어서 받아준다면 뒤로 막아서 단수를 칠 때 단수를 한번 치고 늘어서 이제 활로를 두 개로 만들 수가 있어요. 약점이 있지만 끊을 시간이 없죠. 좀 위쪽에서도 활로가 세 개가 있기 때문에 흑이 한 수 빠릅니다. 자, 먼저 치중의 급소를 통해서 수를 빨리 조여갈 수가 있는데요. 반대편을 젖히더라도 단수를 쳐서 뒤로 막게 되면 좀 수를 효과적으로 줄일 수가 있습니다. 수상전의 맥점 첫 번째 정답은 치중이었습니다. 정답 맞추셨나요? 그럼 여기서 백으로 네, 한번 강하게 저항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백으로 이어서 받아주지 않습니다. 이번에는 아까 젖힘 교환이 있으면 수가 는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지금도 받아주면 이었을 때 수가 이미 늘어났습니다. 원래 기존에 이렇게 그냥 이어서 두게 되면 받아줄 리가 없죠. 단수를 쳐서 바로 수를 조여갈 수가 있는데 이 선에 한번 이렇게 젖힘 수를 만약에 두었을 때 받아주면 안 된다라는 거죠. 방금 제가 보여드린 수순에서 이렇게 받아주면 백의 수가 늘어납니다. 그럼 삼 번으로 사 번 자리에 끊어볼까요? 이었을 때 흑 두 점이 잡히는 곳 때문에 결국에 한 점을 잡아야 하는데 한 수 부족으로 흑이 잡혔죠. 이 진행도 실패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또 한 번 평범한 수로는 안 된다라는 건데요. 여기서 아주 멋진 맥점이 숨겨져 있습니다. 일 번의 치중수가 급소였듯이 이 번으로 강하게 저항을 했을 때도 삼 번으로 한 번 더 치중의 자리 급소를 가는 것이 지금 현재 세 번째 수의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두었을 때 끊는 약점 때문에 어느 한 곳을 이어야 돼요. 그럼 있는 쪽을 뒤를 막아서 메워갑니다.
두 점을 이렇게 버리면서 수를 조여가게 되면요. 활로가 두 개밖에 나오지 않죠. 자, 사 번으로 반대편 쪽을 이어보겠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있는 쪽을 뒤를 메어가게 되면 이 끊기는 약점 때문에 결국은 받아줄 수밖에 없어요. 자, 이렇게 활로를 메어가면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모양과 마찬가지로 백을 제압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형태가 음, 지금 문제로 보면은 어렵지 않지만 실제 실전에서 만약 나온다면 일 번의 치중수가 굉장히 짜릿한 착점이에요. 저도 실전에서 당해본 적도 있고 또 두어본 적도 있습니다. 이 형태가 그냥 만약에 평범하게 받아준다면, 흑으로 평범하게 받아준다면 실전에서 이렇게 받아주게 되면 백의 수가 늘어난다는 거 기억을 하시고, 여러분들께서 수를 늘리실 때도 양쪽 젖힘으로 이렇게 수를 늘릴 수 있다는 거를 인지하시고, 어, 첫 번째 수로는 치중을 가고요. 세 번째 수로는 한 번 더, 네, 이렇게 연달아서 급소 자리에 오게 되면 이제 상대도를 제압할 수 있다라는 거, 아주 유명한 수상전의 맥점이니까요. 잘 기억을 해 두셨다가 실전에서 한번 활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 강좌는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다음 시간에도 실전형 문제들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